안녕하세요 여러분, 장영은 채널의 장영은입니다. 여름방학을 맞아서 오랜만에 입시 관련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작곡가의 입시 시험은 작곡, 화성학, 청음 이렇게 세 가지 필기시험, 그리고 기악실기고사인 피아노 시험 총 4가지를 보게 되죠. 그래서 앞으로 한 과목 한 과목에 대한 영상으로 총 4개의 영상을 올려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올리는 입시 관련 영상은 합격 비법 영상이라기보다는 여러분이 시험장에 가셔서 주의하실 사항이나 입시 시험을 준비하면서 신경 쓰면 좋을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영상이라는 걸 기억해 주시고 영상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우선 제일 첫 번째 작곡 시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작곡 시험을 준비할 때 이것만은 꼭 해보셨으면 좋겠다 하는 것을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자신이 쓴 곡을 피아노로 쳐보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하면 곡을 잘 쓰나요? 라고 물으시는데 어차피 다들 같은 형식 그리고 대부분 비슷한 화성 진행으로 입시곡을 학생들이 쓰기 때문에 적어도 내 곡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를 잘 알고 있는 학생이 훨씬 더 곡을 잘 써내려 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내 곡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어떻게 파악하는가? 가장 좋은 방법은 역시 직접 쳐보는 겁니다. 물론 시험장에 가서는 피아노를 칠 수 없으니까 곡을 쓰는 도중에는 피아노 없이 곡을 쓰시고 다 쓰신 후에 피아노로 쳐보시기 바랍니다. 느릿느릿하게 쳐보는 것도 좋으니까 꼭 한번 피아노로 쳐보세요. 그리고 이상한 부분이나 자연스럽지 않게 진행된 부분을 찾아내는 거죠. 그리고 시간이 가능하시다면 그 부분을 고치고 다시 한 번 더 쳐보는 것까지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 과정을 꼭 해보시라고 권유해드리고 싶은 이유는 피아노로 쳐보면 내가 이상하게 쓴 부분이 확 와닿기 때문입니다. 시험장에 가면 피아노도 없는데 이게 무슨 소용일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이걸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내가 어떤 부분에 특히 이상한 진행을 많이 하는지, 좀 어떤 부분에 내가 더 취약한지를 파악하기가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실수들을 바로 잡기 위해서라도 피아노로 쳐보시라고 권해드리는 겁니다. 입시생분들 중에는 굉장히 단순한 모티브로 시작을 한 곡을 4마디 만에 굉장히 복잡한 곡으로 바꿔버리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악보로 그냥 봤을 때보다는 귀로 들었을 때 훨씬 더 그게 이상하다는 걸 느끼게 되실 겁니다. 혹은 클라이막스가 나오면 딱 좋은 부분인데 애매하게 흘러가는 그런 부분, 임팩트가 없게 진행이 되는 그런 경우에도 악보로 봤을 때보다도 귀로 들었을 때 훨씬 더 확 와닿게 되죠. 적어도 곡을 쓴 후에는 피아노로 꼭 한번 쳐보시기 바랍니다. 제일 좋은 것은 피아노 없이 먼저 곡을 쓰고 피아노로 쳐보고 이상한 부분이 있다면 고친 후에 한 번 더 쳐보는 거겠죠. 여러분이 작곡 숙제를 해가실 때 와, 곡 다 썼다 하고서 노트를 팡 덮으면 끝나는 게 아닙니다. 정성을 들이면 들일수록 훨씬 더 나아질 수 있어요. 그렇다면 시험장에 가서는 어떤 점들을 주의해야 할까요? 준비물을 다 챙겨간다. 컨닝을 하지 않는다. 시간 내로 끝낸다. 뭐 이런 것들은 당연한 거니까 굳이 말하지 않을게요. 여러분, 작곡가라는 사람은 악보의 음과 리듬만 적으면 끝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적어도 악보로 남는 곡을 쓴다면 악보에 제대로 남길수록 좋습니다. 그 말인즉슨 음과 리듬만 적는다고 끝이 아니라는 거죠. 이건 시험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곡을 쓰면서 그리고 다 쓰고서 확인해야 할 것들은 음과 리듬, 화성들 뿐만이 아닙니다. 악보를 제대로 완성시켰는가도 꼭 확인을 해주셔야 합니다. 모티브에 적힌 빠르기 말도 내가 전부 옮겨 적었는가, 박자 조표는 모두 다 적었는가, 다이나믹과 articulation도 전부 다 내가 잘 지시를 해두었는가, 이런 것들까지도 꼭 확인을 해주십시오. 악보에 다이나믹을 적지 않은 상태로 내는 분들도 계시고 빠르기 말을 뺀 상태로 적어서 내시는 분들도 간혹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꼼꼼하게 한 번 더 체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은근히 많은 학생들이 틀리는 건 못 갖춘 마디입니다. 열심히 곡을 쓰는데 집중한 나머지 못 갖춘 마디인데 마지막 마디에 박자수를 오버해서 그려서 내는 분들 생각보다 아주 아주 많습니다. 제가 입시 스텝을 대학 다니는 4년 내내 했는데요. 필기시험장 도우미를 들어가면 시험지를 걷는 것도 도와야 해서 시험 시간이 끝나기 직전에 시험장의 맨 앞이나 맨 뒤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모티브가 못 갖춘 마디인데 마지막 마디에 박자를 오버해서 그려놓는 분들, 혹은 제가 시험지를 걷으려고 이렇게 대기하고 서 있으면 제 바로 앞에서 문제를 풀고 있던 학생이 맞게 그려놨는데 못 갖춘 마디라는 걸 순간적으로 까먹고 그걸 고쳐버리는 <laughs> 학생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정말 너무너무 안타까워요. 당장에 말려주고 싶어요. 고치지 말라고. 근데 제가 개입을 할 수가 없으니 어쩔 수 없죠. 그런 경우엔. 이런 안타까운 일이 <laughs> 발생하지 않도록 여러분 못 갖춘 마디인지 아닌지를 꼭꼭꼭꼭꼭꼭 확인을 하십시오. 그리고 내가 못 갖춘 마디에 맞춰서 마지막 마디를 잘 그렸는지도 꼭 확인을 해주십시오. 그리고 하나 더, 화성기호인데요. 학교마다 다릅니다만 화성기호를 꼭 적어서 내라는 학교도 있고 굳이 적지 않아도 된다라고 지시를 해두는 학교도 있습니다. 여러분, 적지 않아도 된다는 건 안 적어도 된다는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했듯이 대부분의 학생들의 화성지능은 크게 틀을 벗어나지 않아요. 기호가 써있지 않아도 교수님들은 뭘 쓴 건지 순식간에 다 아십니다. 적지 않아도 된다는 건 안 적어도 된다는 겁니다. 오히려 화성기호를 썼는데 음에서 실수가 있어서 기호랑 맞지 않는 경우가 생긴다면 기호를 괜히 써버리게 된 거죠. 다시 한번 말합니다. 적지 않아도 된다는 건 안 적어도 된다는 겁니다. 안 적어도 돼요. 걱정하지 마요. 물론 화성학 시험을 보지 않는 학교들 같은 경우에 화성기호를 꼭 써서 내주세요 라고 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학교들은 화성학 시험을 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화성기호를 쓰지 않아도 된다라고 지시하는 학교들도 제법 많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헷갈리신다면 감독관이나 도우미에게 손을 살짝 들고 물어보시면 됩니다. 친절하게 답변을 해줄 겁니다. 오늘은 우선 4개의 시험 과목 중 작곡 시험에 관한 이야기를 먼저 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제가 얘기한 내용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입시 준비를 하면서는 건강을 챙기는 것도 중요하다는 점 꼭 잊지 마시고요. 모두 모두 건강하게 입시 준비 잘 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